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도 필수.
또 앵커.
웰컴.
또 앵커!
아이고.
아, 뉴스하러 와서 졸면 어떡해요?
<laughs> 어제 잠을 못 잤단 말이에요. 뚜아 혼자 자기 도전했잖아요. 무서워서 잘 못 잤어요.
여러분, 뚜아 앵커의 혼자 자기 어땠는지 궁금하시죠?
저희가 혼자 자는 뚜아를 찍어왔어요. 함께 보시죠.
함께 보시죠.
나도 이제 내년에 8살인데 나 혼자 잘 거야. 나랑도 앉아? 응, 말리지 마. 구령코레라.
그래라?
괜찮아. 뚜아 혼자 자는 거 아무것도 아니야. 뚜아야, 괜찮아?
뚜아야, 무서우면 그냥 같이 자도 돼.
나 하나도 안 무섭거든? 알겠어.
어디서 늑대 울음소리가?
장난할래? 아파트에 무슨 늑대야!
이번엔 유령 귀신 목소리가?
하지 마라! 하지 말랬지! 아무도 없네. 안 무섭다, 안 무섭다. 내 안에 인형이 있다. 안 무섭다.
오, 뭐야, 유령이다.
그러니까 나랑 같이 자자고.
아, 뚜지의 귀여운 작전이었군요.
근데 진짜로 혼자 자기 쉽지 않아요. 혼자 잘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없을까?
제가 찾아봤는데요. 결말이 행복한 동화를 읽거나 잔잔한 음악을 들으면 무서움이 조금 사라진대요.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.
응?
음악 큐!
어? 왜 갑자기 졸리지?
왜 졸리지?
아.
여러분들도 혼자 자기 무서울 땐 잔잔한 음악을 틀어보세요.
삐약삐약 빵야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. 삐약삐약 빵야빵야 신난다 TV 유치원. 신난다 TV 유치원.